안녕하세요. 메이드 빌딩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은평구 역촌동에 위치한 올근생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내 외부 리모델링에 따라 사무실, 학원, 공방, 카페 등 다양한 업종의 활용이 가능하며 지하층은 28평 정도의 넓은 면적으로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또한 건물 후면으로는 주차가 2대 가능하여 차량 이용에도 용이하며 옥상 활용도 가능하여 직원 휴게실로 이용하는 등 사옥형으로도 추천합니다. 본 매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의 건물로 대지 면적 42.11 평, 연면적 129.76 평, 건폐율 49.78% 용적률 240%입니다. 특히 용적률 40% 이득본 귀한 매물입니다. 매매가 13억 5천만 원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 상단에 메이드부동산중개법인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부동산중개법인의 도성희 팀장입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물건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2년 정도 꾸준히 올린 것 같은데요. 이 물건 안에서도 물론 계약이 되지만 정말 바로 나갈 수 있는 특급 매물은 저희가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이해하시죠? 꼭 내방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브리핑합니다. 그런 우량물건을 받아보고 싶으시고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받고 싶으신 분은 회사 홈페이지나 여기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일정을 조율하여 상담해드립니다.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가량 컨설팅 비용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고객분들이 주로 상담하시는 내용은 투자의 방향 체크, 법인 설립에 관한 내용, 절세 방법, 우량물건 확보 신축 리모델링 공사 견적, 성공 거래사례 등등입니다. 저희 대표님과 시간 조율에 가능한 직접 미팅을 하실 거라 컨설팅 내용과 퀄리티는 직접 시공하시는 분이라 다른 곳보다 높으실 거예요. 저희 회사는 종합 건설회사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 메이드 건축사 사무소, 세무법인, 법무법인 은행별 지점장님과 연결되어 있어 건물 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인프라는 저희와 인연을 맺으신다면 자연스럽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책 보고, 세미나 다니고, 컨설팅 다니고, 다 좋지만 사실 한계가 있고요. 고객님 옆에 든든한 조력자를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메이드가 고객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